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어? 동글동글 커다란 게 반만 보여. 꼭꼭 숨어서 누굴 기다리나 봐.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우와, 주황빛 가을 호박이네. 가느다란 줄기 위에 꽃잎이 살랑살랑 반만 보여. 누가 바람 따라 춤을 추는 걸까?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예쁜 코스모스구나. 저기 위를 봐. 반짝이는 날개가 보여. 바람을 타고 날아가는 건 누구일까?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윙윙 잠자리가 하늘을 날고 있네. 나무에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네. 반쪽짜리 이 열매의 나무는 누구일까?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빨갛게 잘 익은 사과가 있는 사과나무였네. 밤하늘에 반쪽 달이 떠 있어. 토끼가 떡을 짓고 있을지도 몰라. 남은 반쪽은 어디에 있을까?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환한 보름달이 떠올랐어. 한복 입은 사람들이 손을 잡고 춤을 춰. 모두 한 줄로 서서 반원처럼 휘어져 있어. 이게 무슨 춤일까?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모두 함께 둥글게 강강술래. 여기 너의 얼굴 반쪽을 그려봐. 눈도, 코도, 웃는 입도. 다 그렸다면 거울 속에 누가 웃고 있어? 거울아, 반쪽을 찾아줘. 짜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야.